손에 명소 가야겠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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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오야 오야 이 녀석!
자식 첫 별한 날개. 아예 저격에는 발견. 사람.
어디?
다운.
나이스.
나이스.
좋겠다.
한 마리였어?
네, 말이요. 많이 남았다 나. 저 검문소 쪽에 갑자기 안 뜨라. <laughs> 그 나의 나의 저격에는 나, 어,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뛴다, 뛴다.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에 있다.
어, 나 트럭은 못 재는데.
예? 발견.
오, 조심.
어, 이쪽 쏜다.
한 대 맞, 한 대 맞췄어.
오케이. 트럭.
다 쏜다. 다운.
나이스.
Good shot.
아! 여기까지. 아, 한 마리 남았다. <laughs> 신난다. 파밍하고 싶은데? 참겠다.
족같네.
아, 좀만 기다려줘. 우리 케이스 할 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 분 걸려요.
어, 끝! 제발!
나, 나 파밍하러 감, 파밍하러 감, 파밍하러 감.
오케이.
나, 나 숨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호박죽.
와.
와우, 미쳤다. 쉣.
이, 이게 쇼라지.
맛있어?
맛있는 걸 들고 오다니. 이래서 또 사실 이걸 원한 거잖아. 끝, 아니야, 팥고물.
끝.
<laughs> 와우.
제발 모르겠다. <laughs>
형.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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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이를 나와라!
어어어, 얼마나 힘이 센 거야.
<laughs> 남자도, 남자도 임신시켜버리는 그의 정력은 라이라이 차차차였다.
설치 완료.
오케이.
내려감.
오른쪽 발소리. 둘.
어,
세브. 어, 둘! 삼이잖아, 이거! 하나, 하나 컷. 컷이 하나 완료. 하나 더 있다.
나이스.
다운.
스케, 피엠씨?
너네, 어, 피엠씨, 둘 다 피엠씨. 너네, 거기까지.
다 잡았어?
뭐야, 이 새끼.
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너희들, 거기까지.
나 주변 경계.
또코마드.
나 저기 오고 있는 애들이 너희들인 줄 알았어.
아! 얘네 개 맛있어!
아, 이 녀석들 리조또 파밍한 녀석들인가? 하나 내가 잡았나?
내가 둘 다 내가 다 잡았어.
아, 네!
와, 미쳤다. 개 맛있다.
근데
내 자리에 누워버리길래 뭔가 했네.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어, 뛴다, 뛴다, 뛴다. 도로, 도로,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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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넘어왔어.
철, 오케이.
어, 철 다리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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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얘네 여기, 여기, 저기, 여기 있을 겁니다. 얘네.
아, 오케이. 나 좀 걸려.
어? 다운. 뭐야 얘?
안 돼!
깜짝이야, 씨발. 와, 얘 템 뭐야?
뭐 이거?
뺏어왔어.
쉣.
왔어, 쏘고 있어.
싼다, 브로.
저 아래로 찍었는데.
나 벡터 보험해도 되냐?
어, 내 건데? 나 그거 내가 내가 본 친구 아니야. 그거 상대 거야. 그거 뒤, 우리 오른쪽 아래.
아, 그래?
저기 저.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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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만들었어. 그냥 잡아, 빅터로.
어?
됐어. 오른쪽에 또 있다. 오른쪽에 또 있다. 오른쪽에 또 있다.
어.
왼쪽에, 왼쪽에 발, 왼, 왼쪽에 발소리.
바꿔.
그렇나? 오른쪽에도 하나 있거든. 오른쪽에 쐈어.
응.
어, 있다.
아!
다운.
나이스.
와, 씨발.
아, 까비. 내가 글로 갈.
어.
어, 총알.
아, 바닥출했는데?
어, 어디야? 상대. 어, 씨발.
어, 씨발. 튀어! 뭔가.
아! 어, 나 다리 맞았어. 좆됐다. 오시 스케프트. 이래 했는데, 씨발, 피엠씨.
어, 뛴다, 뛴다, 뛴다. 내 쪽에 뛴다, 내 쪽에 뛴다. 내 쪽에.
방향.
어, 이거 맨손, 맨손, 맨손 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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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데 보면 돼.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부쉈어. 아이고, 죽었네.
어. 아.
아, 잘, 잘 쐈는데 갑자기 누워버렸는데.
안 돼, 내 쿠팡맨이.
<laughs>
내가 배달시켰는데 왜 니가 먹어.
아니, 맨손 런이라 가지고, 씨발. 빨리 와! 라고 말하려 했는데. 어, 뛴다.
빨리 와.
뛴다, 뛴다, 뛴다. 내, 내, 내 앞에 뛴다, 내 앞에 뛴다, 내 앞에 뛴다.
내가 다 먹었으니까.
어, 내 앞에 왔어, 내 앞에 왔어. 두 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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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왔어.
오케이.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쏜다? 날 쏜다? 올라가, 올라가서, 올라간다. 그냥, 그냥 죽이지, 그냥.
나무에 가렸어. 쫓아가야.
어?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응.
하나 깐. 될걸.
사람.
나무 보인다. 계단 위, 계단 위.
아.
여기.
계단 위야?
올라가는데 좀. 계단 위에서 오른쪽 살짝 집에 있어.
오케이. 하나 죽었고.
형이 죽였나? 내가 죽였나?
너가 죽인 것 같아.
아 여기 죽어. 수탄에서 온다 보다.
계단 위에 하나 있다 했지.
여기쯤에. 벌써 위에 쪽에 있어.
찼어?
뺀 거 같아. 뺐다 얘.
Hey, yo, the pizza here.
자, 다운.
오케이. 나이스.
아! 거기까지.
브이피. 난 다시 밑에서 대기할게.
와, 씨, 깜짝이야! 와, <laughs> 깜짝이야, 씨발. <laughs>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씨발, 깜짝이야, 개새끼. 아, 놀래라, 씨발. 아, 어, 존나 깜짝 놀랐네, 씨발. 어, 씨발, 깜짝이야.